이게 무슨 고기요?
아, 홍어, 홍어 삭힌 거요.
두 손으로.
네. 오냐 오냐 오냐. 이게 뭐냐? 포카리 스웨트.
우리 이제 네, 이제 요거 한 잔 이렇게 한번 어떻게?
아침 먹은데 이런 뭘 하지 말고.
케이크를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, 저거 자르는 거지.
야. 야. 이거는 칼도 없네. 그냥 이 젓가락으로 빡.
칼, 칼 안 갖고 오셨나요?
칼이 없으니까 주, 줄을 딱, 딱 이렇게, 아, 이 딱딱하네. 자, 했다 치고.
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죄송한데 개인 촬영은 이제 그만 좀 해주세요.
네. 안, 진짜.
오세요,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왜 단호박 케이크예요, 대통령님?
어.
잠깐만, 이거 치워요.
야. 아야. 칼이 없으니까 그지? 손으로 그냥 똑 떼볼까?
아.
와.
아샤. 아 이게 이 진짜 마땅치 않은 뜻.
야, 야, 야.
우선, 우선 요만큼 먹어라.
대호야.
대호야 받아라.
손 대신 부분.
손 대신 부분이네.
볼까?
어이, 준수도.
준수 고맙습니다. 해야지.
안 좋아요?
딱딱하다.
네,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손 대신 부분이가 진짜 되게
음.
야, 대통령님이 손으로 떼서 그, 그 떼준 케이크는 아무나 안 먹는 거예요.
이거는 젓가락으로 먹지 말고 손으로 그냥 먹어. 그렇지.
이거 보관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이거 일만 하겠다.
무류지. 무류지 있었잖아 아까.
물티슈.
아침에 보니까 마을 사람들 나와갖고
네, 같이 마을 사람 저쪽에서 하고 이쪽엔 여기서 저 외발 수레 끌고 다니면서 흙 좀 뿌리고 씻고.
음.
아.
자, 여기 가운데 자리를 하나 하고
조금 고개가 많이 나와야 사진 나옵니다. 조금 쓰세요. 뒤에 분들.
양쪽 기둥에 하나 기대면 되죠. 한 번 더 앉으시고.
예, 촬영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그러시죠.
예. 잘 다녀갑시다. 이게 무슨 고기요?
아, 홍어, 홍어 삭힌 거요.
두 손으로.
오냐 오냐 오냐. 이게 뭐냐? 포카리 스웨트.
우리 이제 네, 이제 요거 한 잔 이렇게 한번 어떻게
아침 먹은데 이런 뭘 하지 말고.
케이크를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, 저거.
받아라.
손 대신 부분.
손 대신 부분이에요.
어이 준수도.
준수 고맙습니다. 예.
안 좋아요?
예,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손 대신 부분이가 진짜 매워.
음.
대통령님이 손으로 떼서 그, 그 떼준 케이크는 아무나 안 먹는 거예요.
그래, 젓가락으로 먹지 말고 손으로 그냥 먹어. 그렇지.
이거 보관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이거 일 많아졌다.
무류지. 무류지 있었잖아 아까.
자르는 거지.
야. 네. 이거는 칼도 없네. 그냥 이 젓가락으로 빡.
칼, 칼 안 갖고 오셨나요?
칼이 없으니까 주, 줄을 딱, 딱 이렇게, 아, 이 딱딱하네. 자, 했다 치고.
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제 죄송한데 개인 촬영은 이제 그만 좀 해주세요.
네. 안, 진짜.
오세요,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 단호박 케이크예요, 대통령님.
어.
잠깐만, 이거 치워요.
아야.
칼이 없으니까, 그지? 손으로 그냥 똑 떼볼까?
아. 와.
아샤. 아, 이게 이 진짜 마땅치 않은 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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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우선, 우선 요만큼 먹어라.
대호야.
대호야.
물티슈.
아침에 보니까 마을 사람들 나오고
네, 같이 마을 사람 저쪽에서 하고 이쪽엔 여기서 저 외발 수레 끌고 다니면서 흙 좀 뿌리고 씻고.
음.
여기 앉아서.
아, 자 여기 가운데 자리 하나 하고.
엄마 신발 올라가서.
여기.
뭐야 너?